맞아. 당신 말이 맞아. 난 그저 조그맣고 근사한 히스클리프를 받고 싶었던 것뿐이었어.
우리 모두 응애 시절을 지나 언젠가는 어른이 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죠. 우리 주변에도 가끔씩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에휴, 저 새끼는 언제 철드냐?
이런 소리 나오게 하는 친구들 말입니다. 여기 있는 이 친구처럼 말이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요. 얼굴만 보면 비트코인 때문에 돈 다 날리고 10년 만에 연락와서 돈 좀 빌려달라는 고등학교 동창같이 생겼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 힌들리 언쇼로 캐서린의 오빠이자 언쇼 가문의 장남이자 바이올린 성애자입니다. 대부호 언쇼 가문의 장남으로 태어났으면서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을 도박으로 전부 탕진해버리고 어렸을 때도 히스클리프를 의도적으로 까내리는 등 좋지 못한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도시 평균 금쪽이 같지만 사실 이 친구도 꽤나 불쌍한 친구입니다. 힌들리 입장에서 생각해보자고요. 어느 날 아버지가 바이올린을 사주신다고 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바이올린은 무슨 웬 누추한 꼬맹이 한 명을 데려오더니 앞으로 우리랑 같이 살 거라고 하고, 아버지는 자신보다 그 아이를 더 총애하는 건 물론 동생이란 놈은 그 아이에게 푹 빠져 있으며 심지어 자식이 된 입장에서 아버지에게 주워온 아이가 더 자식 같다는 말을 들었으니 솔직히 좀 삐뚤어질만 합니다. 라고 하기엔 성격 꼬라지를 보면 히스클리프가 없었더라도 결국 일 한번 터뜨렸을 놈이에요. 근데 이건 언쇼씨도 좀 책임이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자기 친자식한테 면전에 대고 주워온 놈보다 못한 놈이라고 자식을 상대로 패드립을 해버리면 저라도 흑화합니다. 특히 우리 프로젝트문 유저들은 금쪽 같은 자식을 방치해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직접 목격하기도 했고요. 사실 바이올린만 사줬어도 이 정도까지 삐뚤어지지는 않았을 텐데 돈도 많은 양반이 뭐가 그렇게 아깝다고 안 사줬을까요? 혹시 모릅니다. 바이올린만 사줬어도 피아니스트를 뛰어넘는 아티스트가 됐을 수도. 어쨌든 조연은 언젠간 뒤진다는 푸문식 조연 처리 법칙에 따라 이 새끼도 곧 뒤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엔 뒤틀려서 중간 보스로 꾸역꾸역 기어나오네요. 근데 뒤틀린 모습을 보면 왠지 수상하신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귀염뽀짝한 디자인입니다. 이게 뭐가 귀엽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에 나왔던 뒤틀림 사이에 놓고 봐보세요. 지금 당장 집에 데려가서 키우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뒤틀리기 이전부터 보잘것없었던 힌들리를 반영했는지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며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서 나오는 과거 회상과 슬프게 바뀌는 브금을 보면 힌들리를 보고 화가 나기보단 뭔가 측은한 감정까지 듭니다. 이렇게 돈 많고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나도 한평생 불행한 인생을 살고 간 힌들리를 보고 있자면 새삼 자기가 세운 치킨집으로 자수성가하고 끝끝내 뒤틀림까지 이겨내 부모님한테 효도하려고 하는 은봉이네 치킨집 사장님이 대단해 보입니다.